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황소자리분들 일월 일일부터 일월 십일까지 열흘간의 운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카드 설명 먼저 드릴게요. 위에 있는 카드는 어, 열흘간의 운의 흐름을 나타냅니다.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운의 흐름, 시간의 흐름을 나타냅니다. 밑에 있는 카드는요, 건강, 금전, 그리고 학업 혹은 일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이제 조언 카드 또 마음 상태 카드입니다. 음, 우리 황소자리 분들 카드 한번 살펴볼게요. 어, 어, 열흘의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laughs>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고요. 뭐, 음, 뭐 금전적으로 조금 아주 작은 금액이긴 하겠지만은 뭐 복권에 당첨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생각지도 못한 용돈, 아니면 생각지도 못한 보너스, 뭐, 음, 어, 생각지도 못했는데 집에 집 정리를 하다 보니까 몇 년 전에 어딘가에 넣어놨던 어, 어, 뭐라 그러죠? 비자금이 아니고 어, <laughs> 어딘가에 넣어놨던 이, 잊어먹고 있던 뭐, 뭐, 금? 아니, 어, 잊어먹고 있던 돈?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살짝 그런 식의 기분 좋은, 기분 좋은 출발을 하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조금, 아, 지금 보니까 요거는 이제 그건 그거, 이건 이거 따로따로 나온 것 같은데요. 그런 금전적인 아니면 뭐 다른 좋은 일로 시작은 하겠지만요. 보니까 본인의 일 때문에 조금 본인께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있나 봐요. 음, 본인은 잘하고 계신데 본인이 만족을 못 하세요. 그런 황소자리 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고, 많이 보고 계실 것 같아요. 뭐 직장인 분들이라면 뭐 일 관련일 수도 있고요. 학생이면 공부, 그리고 뭐 가정주부시면은 본인의 그냥 이런 생활, 본인의 생활 잘하고 계신데 왜 이거밖에 안 될까 이러면서 본인이 본인을 너무 스트레스를 받, 주고 계세요. 그렇게 시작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일월, 일월, 일월이다 보니까 신년도 일월이다 보니까 조금 더 본인에 대한 그런 계획이나 기대치나 그런 걸 상당히 높게 정하셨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거에 이제 본인을 스스로, 스스로 채찍질 해가면서 어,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상당히 목표지향적이신 분들이신 것 같고요. 뭐, 어, 음, 근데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니까 또 이런, 음? 저기 본인에 대한 기대치가 높으신 것 같아요. 근데 벌써부터 그렇게 일월인데 일월 일일 주인데요. 어, 너무 조금, 음, 본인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이 카드를 봤을 때는. 음. 아, 그리고 어, 아, 요 카드는 사람 카드인데요. 음, 제 영상을 보시는 황소자리 분들이 여성분이시든 남성분이시든 요 카드는 우선 상대방을 의미하고요. 요 여자 카드는 여자일 가능성이 크긴 하지만요. 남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 점 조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카드 리딩으로 도, 돌아가서요. 그리고 지금 음, 여기 지금 사람 카드가 나와서 그런데요. 어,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도 하나 생길 수 있겠어요. 본인의 일 때문이 아니라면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를 엄청 받을 건데요. 이 사람이 지금 보니까 음, 그렇게 어, 그 본인에게는 좋은 사람은 아닌 걸로 보여요. 네. 이 사람을 만남으로써 본인이 어, 뭐, 이 사람이 우리 황소자리 분들에게 나쁜 짓을 해라 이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사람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 어, 조금 좋지 않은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지금 황소자리 분들이. 음, 음, 조금, 어, 이 사람을 조심하라는 건 아니고요. 이 사람에 대한 우리 황소자리 분들의 마음을 조금 진정시키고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조금 이제 조금 복잡해졌는데요. 다시 정리를 하면, 어, 우리 황소자리 분들은 조금의 좋은 행운이 따를 것이고요. 처음에 음, 그것과는 다른 일로 본인 스스로의 계획이나 이런 게 너무 높이 잡으시는 것 같아요. 스스로 너무 스트레스를 주는 그런 열흘이 될 것 같고요. 사람 조심, 사람이 아니고 사람에 대한 마음 조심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번 열흘 그렇게 막 기운이 팔팔 나는 그런 열흘은 아닌 것 같아요. 요 카드만 봤을 때는 조금 진정하시는, 안정을 취하시는 열흘이 되면 좋겠습니다. 음, 밑에 건강카드 볼게요. 아, 너무 혼자 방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조금 나가세요. 음, 건강이 나쁜 건 아니에요. 건강이 나쁘지는 않은데요. 너무 방에만, 춥다고 집에만 있을 것 같고요. 어, 조금 나가시는 걸, 산책하시거나 좀 이제 걸어 다니는 거를 조금 추천합니다. 너무 방에만 있지 마세요. 그리고 금전운은 살짝 조금 좋지 않네요. 요번 열흘은 조금 금전운 안 좋고요. 음, 아, 본인이 여기서 근데 이게 돈으로는 보이지 않아요. 본인의 일이나 공부 그런 걸로 보이기 때문에 딱히 돈, 요거 금전 때문에 본인에게 스트레스 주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음, 뭐 결과적으로 일을 하든 뭘 하든 그 결과물이 돈으로 뭐 월급이나 그런 걸로 오는 건 맞겠지만 여기서 요번 열흘 동안에 본인께 스트레스를 지금 주는 거는 돈 때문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네. 하지만 어쨌거나 열흘 동안 돈은 그다지 금전운은 좋지 않아요. 어, 여기저기 마음, 여기저기 막 쓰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돈 쓰실 돈도 딱히 없을 것 같아요. 요번 열흘은 돈이 그렇게 풍족하지 않기 때문에 음, 그래서 집에 계신 걸지도 모르겠는데요. 돈 안 들게 그냥 동네 산책이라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집에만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예. 그리고 금전 학업은 볼게요. 아니, 아니요. 학업 일 <laughs> 볼게요. 어, 역시나 네, 조금 집중이 안 되십니다. 요번 열흘은. 음. 아, 카드가 다 이렇게 나오네요. 진짜로. 음. 요번 열흘은요. 음, 그냥 정말 어, 본인을, 본인에 대해서 너그럽게 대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오히려 공부도 안 되고 일도 손에 잡히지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본인을 닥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본인 능력 있으신 분인 거 다 알아요. 다른 사람들도 알고요. 본인도 뭐 아시고, 본인도 아시니까 본인을 더 채찍, 채찍질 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그러지 마세요. 오히려 더, 음, 집중이 안 되실 것 같아요. 음, 조금 요번 열흘은 조금 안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음. 아, 좋은 카드도 그렇게 나와버렸어요. 음. 아, 너무 생각이 많으세요. 생각을 조금 단순하게 하실 필요도 있어요. 음. 여기서 이거 크로바가요, 행운이에요. 정말 크로바는 어, 행복은 아니에요. 행운이에요. 네. 짧은 행운이긴 한데요. 어, 요런 좋은 일도 있었으니까 요거를 이제 나는 될 사람이야. 요런 좋은 일도 있잖아 라고 정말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고요. 어, 요런 생각, 왜 나는 이렇게 못해? 왜 이것밖에 못해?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생각을 단순하게 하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그리고 절대로 혼자 지금 혼자 고민하지 말래요. 음. 누군가에 털어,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음, 누군가의 이야기도 들어주는 것도 좋고, 누군가하고 얘기하는 것도 좋고, 뭐 다른 정말 상관없는 수다여도 좋아요. 이런 일 관련이 아니어도 좋으니까 절대로 혼자 있지 말고요. 다른 사람에게 터놓으세요. 혼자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음, 막 정말로, 정말로, 어, 혼자만 요렇게 뭐 정말 방 안에서 생각만 하다 보면은 정말 될 일 하나도 없어요. 음. 능력 있는 분이고 이렇게 좋은 일로 한 해를 시작하게 됐으니까, 음, 조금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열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요 카드만으로 봤을 때는 제가 지금 조금 살짝 걱정이 돼요. 잘하시는 분인데 너무 스스로를 옥죄는 것 같아서 조금, 조금 여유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십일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의 운의 흐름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